그러니까 희미하다 할지라도 모두 빛을 갖고 있다나 루나. 희미하지만 반짝이는 빛!
너 기억나? 우주로 오기 전날, 내 생일 하루 전날에 말이야. 아빠는 물어봤지. 올해는 어떤 케이크를 사갈까? 특별히 기념하는 날에는 특별한 케이크가 필요하지. 그럼 내 대답은 언제나
초콜릿 케이크.
맞았어. 그런 케이크가 다 같은 케이크가 아니야.
당연하죠. 말해 뭐해요?
역시 넌 내 인생의 동반자.
달콤 쌉쌀 가토 쇼콜라.
쇼콜라?
진한 다크 초코 향이 한가득. 깊은 향기에 푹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어.
달콤 촉촉 퐁당 쇼콜라.
쇼콜라.
사르르 퍼져가는 초코향에 사르르 마음이 사르르 눈 녹듯 녹아내리네. 초콜릿 케이크 우울한 그런 날에는 초콜릿 케이크
특별한 그런 날에도
짠! 초콜릿 케이크
온기가 필요한 날엔 마음을 달래줄 거예요. 당신만을 위한 초콜릿 케이크.
잠깐 촛불을 켰을 뿐인데 집안이 온통 환하게 빛나는 그 느낌도 알지?
말해 뭐해요?
눈을 감고 소원을 빌어.
순간이 영원하기를.
초콜릿 케이크 우울한 그런 날에는
짠!
초콜릿 케이크
특별한 그런 날에도
초콜릿 케이크
온기가 필요한 날에 마음을 달래줄 거예요. 이 순간을 위한
초콜릿 케이크
초콜릿 케이크. 초콜릿 케이크.